그러면 그거는 평생 도달할 수 없는 거죠. 그러면서 본인 마음만 계속 괴롭겠죠. 자괴감을 메뚜기가 사자를 보면서 얼마나 자괴감을 느끼겠어요. 나는 요만하고 옆에 메뚜기 여자친구가 메뚜기 남자친구한테 야, 저 사자 봤지? 난 너가 그랬으면 좋겠어. 너 저것도 못해? 그 메뚜기 남자친구 얼마나 서글프겠어요. 그 서로가 있는 그대로 확 인정해버리면 야, 니는 팔뚝도 요만하고 <laughs> 빼빼하고 있는 이대로 서로 받아들이면 서로 사랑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아무 문제가 없단 말이에요. 자기를 있는 그대로 허용했을 때 아무 문제가 없어요. 메뚜기는 메뚜기의 길이 있고 뱀은 뱀의 길이 있고 지렁이는 지렁이의 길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사람만 사자같이 되고 싶어하고 토끼같이 되고 싶어하고 남들처럼 되고 싶어해요. 저 잘 나가는 사람처럼 되고 싶어하고 옆집 사람처럼 되고 싶어하고. 왜 그러냔 말이에요.